안녕하세요. 생각대로 안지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오늘 영하 온도에 다들 건강관리 신경 써주시고, 오늘은 생각대로 지점장님 분들께서 지금 콜 안 빠질 때 이제 콜 요금 올리다, 올린다던가 아니면 이제 자동으로 올라오는 콜에 대해서 지점 할증을 이제 거는 방법, 그러니까 뭐 가끔 게릴라 이벤트라던가 이벤트 형식으로 쓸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들어오시면 현재 지점 관리에서 최초의 셋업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지점 관리, 지점 관리 들어오시면 여기 보시면 어, 어? 아, 여기 있네요. 지점 추가 할증이라고 보이시죠? 보시면 현재 수기 적용으로 최초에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 추가 할증 제한 금액은 만 원으로 해 놓으셔야 돼요. 기본 할증 금액은 영 원으로 해 놓으시고, 이게 기본 세팅이에요. 그 다음에 에프 이 번 눌러서 저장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장을 하고, 그러면 이제 관리자 모바일 어플에서 보시면 요런 화면이 나와요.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 콜센터 관리에서 쭉 내려다 보시면 현재 수기 적용으로 되어 있죠. 수기 적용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수기 적용을 해 놓은 상태에서 주문 현황에 들어가서 해당 오더를 클릭하고 수정 들어가시면 하단에 지점 추가 할증이라는 게 나와요. 그게 영 원으로 돼 있는데 그거를 뭐 오백 원 해놓고 수정 누르면 기본 콜비에서 오백 원이 업된 금액이 기사님한테 노출돼요. 빨강색으로. 그리고 그 오백 원에 대한 금액은 지점 코인에서 빠져나가는 거겠죠. 지점에서 지원해 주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게 자동 사용 방법이, 자동 사용 방법이 뭐냐, 요거를 이렇게 하, 하게 되시면 콜이 올라올 때마다 오백 원씩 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자동 적용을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추가 할증 기본 금액에다가 오백 원을 해 놓으시면, 자동 적용을 해놓고 여기다 오백 원을 해 놓으시면 신규 콜이 올라올 때마다 오백 원으로 이제 오백 원이 업된 금액으로 콜이 띄어지는 거죠. 그러게 되면 이제 기사님들 콜창에 이제 빨강색으로 금액이 표시되고, 아, 이게 할증이 들어갔구나 하면서 약간 뭐 피크 시간이라던가 아니면 기사들 출근을, 출근율을 도모하기 위해서 쓰는 기능이니까, 이게 현장에 있는 지점장님들께서는 가끔씩 탄력적으로 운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